알티비에서 알려드리는 지메일 만드는 법. 먼저 크롬 사이트에 들어가 우측 상단에 있는 로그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 화면 중앙에 있는 계정 만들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개인용을 클릭합니다. 화면 중앙에 성과 이름을 나눠 기입하고 다음을 눌러줍니다. 생년월일과 성별을 맞게 입력합니다. 그럼 메일 주소를 만들 수 있는 창이 뜹니다. 여기서 내 지메일 주소 만들기를 눌러주고 메일 주소를 입력해줍니다. 기존에 사용하는 아이디를 입력하고 다음을 누르세요. 비밀번호를 입력해줍니다. 핸드폰 번호 인증을 해줍니다. 화면에 핸드폰 번호를 010부터 입력해주세요. 문자에 온 인증번호를 입력해주세요. 건너뛰기 눌러주세요. 다음을 눌러줍니다. 화면을 아래로 내려 하단에 있는 체크박스 두 개를 클릭해주고 계정 만들기를 눌러주세요. 지메일 계정이 생성되었습니다. 알티비 유튜브 채널 구독 방법. 화면에 보이는 검색창에 유튜브를 검색해주세요. 우측 상단에 있는 로그인을 눌러주세요. 그럼 자동으로 지메일로 로그인이 됩니다. 상단에 있는 검색창에 알티비를 입력해주세요. 우측에 있는 필터를 눌러 채널로 검색해줍니다. 두 번째로 뜨는 알티비를 클릭해 채널로 들어갑니다. 상단에 있는 구독을 눌러주세요. 알티비 유튜브 구독이 완료되었습니다.